네, 이번 화랑이라는 드라마에서 아로 역할을 맡은 고아라입니다. 아로라는 캐릭터는 굉장히 밝고 당차고 생활력이 강한 캐릭터이고요. 신라시대 때는 다들 아시겠지만 골품 제도로 인해서 계급 제도에 의해 저희 아버지가 진골이시고 어머니가 천민이라 반쪽짜리 이제 계급을 갖고 있는 시대적인 반영을 좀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인물을 맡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는 화랑 촬영장에서 항상 감독님 이하 여기 계신 배우분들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고요. <laughs> 정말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일단 액션씬도 너무 많고 저는 항상 옆에서 응원하는 입장으로 있었어서 아마 여러분들이 기대하셔도 좋을 만큼 정말 어마어마한 액션부터 재미난 에피소드들이 많을 것 같고요. 일단 서준 오빠 같은 경우는 정말 배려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액션씬이 굉장히 많았는데 와이어 씬을 하고 나르거나 저를 구하거나 이제 이런 씬들이 많이 있었는데 항상 먼저 배려해 주시고 이렇게 액션씬 같은 거 할 때 배려해 주시는 모습에 좀 감사드린다는 얘기를 이 자리를 비롯해서 하고 싶고, 형식 씨 같은 경우도 이렇게 연기적으로 되게 많이 맞춰보면서 호흡했던 게 되게 좋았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현장에서 항상 같이 맞춰보고 대화하면서 했던 게 좋았던 기억이 납니다. 여자이지만 저도 화랑이 되고 싶을 만큼 너무 아름다운 남자분들 속에서 촬영을 해서 제가 남잔지 여잔지 <laughs> 캐릭터의 설정 탓도 있지만 너무나 즐겁게 촬영을 했는데요. 진짜 드라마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나 실제로도 그렇지만 드라마 속에서도 너무 매력적이세요, 모두들. 그래서 정말 각각 왜 이렇게 눈빛이 진한 거지? 반류? <laughs> 지향? <laughs> 네, 네. 너무 멋있으셔서 제가 그리고 딱히 이상형이 또 있지가 않다 보니까 더 고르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아마 드라마 보시면서 시청자분들이 각각 또 매력들을 느끼시면서 멋있는 남성분들을 생각해 주시는 것 또한 저희 드라마의 즐거운 볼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